밝은 듯한 모습으로 내게 네가 온던 나를 기억하고 있어. 그날은 하얀 눈이 소리 없이 내려온다. 첫눈에 널 사랑하게 되고 영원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 그렇게 우린 서로 알아보고 점점 가까워져. 아직은 조금 낯설지만 그래도 볼 수가 있어. 나보다 날 잘하는 건 네 별이처럼 될 거란 걸. Forever, forever. 예쁜 눈 맞추고 싶어. Forever, forever. 가득 채운 나는 내게 행복하게 사랑하며 살 수 있게 늘 네 옆에 난 서 있을게. 지금처럼. Oh, baby. 여행은 힘들고 외로울 때도 있다는 걸 알고 있어. 그럴 땐 내 안개를 내어줄게. 난 너의 편이 되고 싶어. Forever, forever. 맑은 너의 영혼만큼. Forever, forever. 변치 않게 지켜줄게.
빛나는 lights 때로는 자신 있는 표정 관리 넘치기는 변화 날카로운 눈빛 red 달빛 시작이야. You and me 다른 꿈을 꾸는 듯하지. You and me can't believe I live my life 이제는 틀에 맞춰진 규칙 깨버려 뻔히 사고방식. I live my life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내가 선택한 삶의 주인공은 나. 이대로 힘들어도 새롭게 매일 가자. 소중한 자신을 믿어. I live my life. 시간 멈출 수 없잖아. Life's too short, no more. I don't care. 구속하지 말아줘. 인생에 정답이란 없어. You know best, you just live your life. 나답게만 살 거야. I live my life 이제는 두렵지 않아. 주저하지 마. My life's like a miracle. I live my life 이제부터가 진짜야. 내가 행복한 삶의 주인공은 나. 이제 live my life. 새롭게 live my life. Oh, to live my life. 외쳐봐 live my life.
베이스 이병준! 키보드 이형균! 기타
여러분 앵콜 감사합니다. 와, 오늘 너무너무 재밌게 즐긴 것 같은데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네! 우리 비욘드 라이브 그리고 위버스로도 함께 해주신 우리 마이들도 재밌으셨나요?
네, 재밌었어요.
아, 저희도 오늘을 포함한 삼 일을 잊지 못할 것 같은데 이제 한 명씩 오늘의 소감을 좀 말할 시간이 왔어요. 지젤이부터 가볼까요?
아, 네. 어, 마이, 오늘 재밌었어요? 저도 너무 재밌었고요. 이렇게 저희가 <laughs> 콘서트를 삼 일 동안 한 거는 제 기억상 처음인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삼 일 내내 와주신, 오. <laughs> 삼 일 내내 와주신 우리 마이분들도 너무 고맙고, 우리 하루 그리고 이틀 다 와주신 모든 마이분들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번 콘서트 만드는데 되게 시간도 적고 막 엄청 급하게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도와주신 우리, 음, 음, 스태프 모든 여러분들, 댄서분들, 밴드분들, 그, 그, 그 감독님, everybody. <laughs> 네, 정말 정말 고생 많았고요. 그리고, 그리고 정말 우리 많이 생각하면서 이번 콘서트를 만들었어요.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어, 좋아해줬으면 좋겠고 <laughs> 비지엠이 정말 분위기를 만들어주네요. 근데 네, 그냥 너무 고마워요. 너무 재밌었고. 다음 윈터.
아, 여러분 진짜 저 오늘 감동받았어요. 일어나라 그대여 할 때도 바로 일어나주고, 지금도 일어나 계시고, 진짜 오늘 이번 콘서트가 사실은 되게 어, 단기간에 준비를 했어야 돼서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이 콘서트를 함께 하신 정말 모든 분들이 부담을 좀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아무도 다치지 않고 여러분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도 사실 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 어, 기억에 남는 그런 콘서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맞아.
여러분들 저희 이번 콘서트 많이 기억해 주실 거죠?
많이 많이 행복했어요? 진짜 이렇게 토로코 타고 마이분들 가까이 갈 때가 저는 가장 행복한데 여러분들이 활짝 웃고 있는 그런 얼굴들이 너무너무 예뻐서 아, 오늘도 너무너무 좋은 꿈을 꾸면서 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고마워요. 다음 카리나 씨.
네. 어, 재밌었냐고 저희가 여러 번 물어봤지만 토로코 타면서 여러분 보니까 너무 즐겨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두 배로 즐거웠고 두 배, 세 배 더 즐거웠고 사실 여러분들이 없으면은 저희가 이런 무대를 준비하는 의미도 없을 텐데 이렇게 저희에게 좋은 의미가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 고생하신 스태프분들이 많으셔서 한 분 한 분 다 이름을 말하고 싶지만 혹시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마이 포함해서 나 좀 고생했나 싶은 분들 <laughs> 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감사할 줄 알고 더 멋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겠습니다.
대답하셨어요.
앞으로도 저희 많이 지켜봐 주시고 계속 계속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네, 이렇게 연속으로 삼 일 동안 어, 와주시고 우리 콘서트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 진짜 항상 콘서트, 아, 투어를 시작할 때마다 너무 떨리고, 근데 점점 이렇게 삼 일 하니까 뭔가 더 하고 싶어지고 뭔가 긴장도 풀리고 이제 뭔가 아, 더 해보고 싶은데 어, 이렇게 아쉽게 끝내야 이제 나머지 투어 다들 또 보러 올 수 있으니까 아, 이번에는 전, 정말 정말 고생하셨고 우리 마이분들도 그렇고 이번에 진짜 시간도 많이 없었는데 우리 다 같이 고생해 준, 주신 우리 어, 모든 직원분들, 네, 모든 팀, 어, 저희 밴드분들, 댄서분들, 네, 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저희 투어도 많이 많이 와주시고 저희 컴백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댄서분들과 밴드분들과 특히 우리 히나 감독님을 위해서 박수! 박수! 그리고 뒤에 안 보이는 데서 너무 열심히 해주신 우리 매니저 언니 오빠들, 그리고 에스엠타운 식구분들, 그리고 우리 경호 오빠들 모두, 그리고 우리 마이들을 위해서 또 박수!
그리고 우리 이렇게 예쁘게 항상 만들어주는 헤드스 언니한테도 박수!
너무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으니까 이 순간을 좀 사진으로 남겨볼까 해요.
좋아요.
우선 댄서분들 먼저 올라와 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혹시 정민 언니도 올라오실 수 있나요? 서연, 서연이, 서연이도
신기하다.
아,
올라올 수 있나요? 멀어요?
멀어
조금
멀어요?
멀어. 저기 앞에
멀어?
어디 있어요?
있어.
별로 안 멀어요.
그럼 거기서 V 해줄 수 있어요?
그 한번 잡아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스포트라이트 please.
한 번만, 한 번만.
너무 고생한 우리 아 신나 신나 감독님도 잘. 일단 우리 사진 먼저 찍을까요? 아 여기.
네. 희나 감독님 내성적이셔가지고.
와 이뻐.
예.
희나 감독님과 희나 감독.
이건 저희 연출 총괄해주신 희나 감독님이었고, 이전에는 저희 서브 디렉터로 열심히 해준 서연이란 친구였고.
정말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나머지 분들도 너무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
아, 맞아. 감사합니다. 그 여기 가운데 계신 분은 이번에 총괄로 저희 directing 해주신 정민 언니입니다.
이름은? 이야 고생 진짜 많았어요. 자, 그러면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
사진을 하트. 하나, 둘, 셋.
V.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그리고 고생하신 우리 댄서분들! 댄서분들 나와주세요.
아, 밴드분들 좋아요?
아, 뭐래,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밴드분들 나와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네, 밴드분들 나와주세요.
저희 굿즈 티셔츠를 입고 그렇게 멋지게 공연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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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연주해 주신.
잠깐만요. 제 거는 이건가요? 이건 제 건가요?
닝닝 것 같아요.
아, 이게 내 건가?
어, 어, 맞아, 맞아.
이거 저예요?
어, 우리 붙자, 이렇게.
네. 아, 네.
어, 카리나의 시간. <laughs> 어, 각자 멤버 뒤에.
각자 뒤에. 좋아요, 좋아요.
네. 자, 뭐부터 할까요?
자, 우리 일단 하트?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Oh my god, 납치나. 다음 뭐지?
어, 꽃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우리 에스파들끼리.
우리는 뭐 하지?
아, 근데 이거 귀엽더라.
그치, 귀엽다니까.
이거 한 번 더 할까?
오케이. 마이 이거 나 귀여운 영상 봤는데 우리가 올리니까 뒤에 마이들도 한 번 이렇게 올린다?
귀엽더라.
진짜 귀엽더라.
자, 사진 찍겠습니다.
어,
그렇지, 엄청 귀여워. 자, let's go. 하나, 둘, 셋. 우리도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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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One more heart, aespa heart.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응원봉 이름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하.
자, 앞에서 얘기할 건데요.
자,
여러분, 두구두구두구 긴장되시죠?
우리 뭐 하기로 했지? 오래 고민했는데 결국엔 저희 응원봉 이름은 뭐지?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잠깐만요. 우리끼리 미팅, 미팅 하자.
오케이, 여러분, 여러분, 오케이, 정리됐어. 오케이.
긴장, 긴장하고 계시죠?
자, 자.
긴장되네요.
자, 잠깐만.
긴장되네. 괜찮네.
어, 진짜 웃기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저희 진짜 지금 moment예요. 준비됐어요?
아, 간다요.
자, 자, 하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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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우리끼리 좀 모여야 돼. 저희, 저희 단체 full shot, 단체 샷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네, 하나, 둘, 셋. 예뻐!
진짜 바보들 같아.
진짜.
여러분 혹시 저 소원 있는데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밀어 올리면서 예뻐 해줄 수 있어요?
근데 약간 vibe가 조금 동물의 숲 주민 같았으면 좋겠어.
예뻐!
약간 드디어 대출을 다 갚았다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예뻐!
여러분,
알록달록해.
Oh my god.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예뻐.
귀여워.
행복하대요. 오늘 너무 행복하다고 하고.
다행이네요.
여러분, 여기 정말 사탕, 사탕 나라에 들어온 느낌이에요. 지금 진짜 예쁘거든요.
사랑스러워요, 여러분.
완전
진짜로.
너무 예쁘고.
그러면 잠깐만, 오케이.
자, 우리 근데 어, 좀
우리 하나 더 남았어요.
오케이.
감정 다시 좀 다운해야 돼.
아, 그리고 지금 약간 이 타이밍 아닌 거 아는데 갑자기 또 생각난 사람들이 있어서 너무 고생하신 분들인데 저희가 빼먹은 것 같더라고요.
어, 말해요, 말해요. 다 말해요. 원래 주인공은 어, 말해요.
에이엔알, 우리 에이엔알 팀, 우리 이번 곡이 엄청난데 잡히면 싫어하실까요 혹시?
야. 세 번!
아우, 세봄장.
세
너무너무
Let's get
번째!
고생하셨거든요.
it.
언니가
우리 좋은 곡을 만들어주신 분, 아!
귀여워요.
언니들 진짜 박수받아 마땅해요.
감기도 걸리고 진짜 진짜 고생했어요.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그리고 또, <laughs> 또 우리 퍼포먼스 팀 유성 오빠 <laughs>
세봄장 남자 친구 찹니다.
유성 오빠!
잡아주세요.
Let's go, 리치맨.
Let's go.
저분입니다.
진짜 실제 리치맨입니다.
멋진 퍼포먼스 만들 수 있게 이끌어주신 분이고요. 또 생각나는 분들은 제가 따로 연락드릴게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진짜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 뭐죠?
네. 저희 이제 진짜 진짜 정말 되게 많이 찐 막곡이 남았는데요. 저희 새 앨범의 마지막 트랙인 To The Girls라는 곡입니다. 아쉽죠?
뭐가 아쉬워요?
우리
우리 투어도 남았어요.
서울, 서울 마지막이니까
우리 또 봐요. 다음 곡이지만.
우리 앙콘 할 수 있을까? 아니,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우리 하지, 우리.
하고 싶다. 우리는 하고 싶어. 우리 기회만 되면은 하지요.
네, 하는 걸로 저희가 올려볼게요. 네, 한대요, 한대요.
우리 앙콘 내년, 내년 한, 내가 봤을 때 한, 한 유월쯤 할 것 같아요.
갈게요.
진짜?
네. 우리 앙콘 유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럴 리 없을걸?
맞아요.
내가
사실
다음에는
맞아, 이십칠 년이 될 것 같긴 한데
이천이십칠 년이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 전에 중간 앙콘 뭐 이런 거 만들어 보면 되잖아.
근데 아마 저희가 할 일이 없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도와주세요.
아무튼 저희 이제 진짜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aeXIS LINE 서울 콘서트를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가봅시다.
You won't see no tears ruin our makeup. 착각 속에 빠진 걱정은 거둬. 저 고민이 다 사라져. It doesn't matter. No, we don't have time. 지루한 거짓말. Just be quiet. 'Cause it's like our o'clock, so sit down and watch. Yeah, this is what we are. 그만 where we think you're not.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my sisters all over the world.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messed up and ready to burn. Tasting that sugar so sweet, we're hotter than steel. Freaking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We're sick of your talk, all we hear is blah, blah. So go bite your tongue and say no more. 헛된 상상 속 뻔한 얘기들 now we fed up. No, we don't have time. 여전할 거짓말. Just be quiet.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my sisters all over the world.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who messed up and ready to burn. Tasting that sugar so sweet, we're hotter than steel, freaking unreal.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Tick tock 멈지 않아. Tick tock 우리의 시간. Just sit down and watch, 'cause nothing can make us stop. Tick tock 계속 나아가. Tick tock 우린 더 빛나. 착각은 그만. Wherever we think you're not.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my sisters all over the world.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who messed up and ready to burn. Tasting that sugar so sweet, we're hotter than steel, freaking unreal. This one goes out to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This one goes out to the girls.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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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지금까지 aespa였습니다.
aespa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 밥 많이 먹고 잘 자. 사랑해.